오케이, 인트로.
조지아 스트리트에 있는 피트니스 월드입니다. 막 찍어.
이거는 콩파오 치킨, 이거는 뭐, 이게 뭐지? Mongolian Mongolian stir fry.
Mongolian stir fry.
성원이가 엑스트라 단백질 가져온 거.
헬창.
헬창. 소고기 몇 그램?
생으로 180g.
생으로 180. 이걸 이제 섞어서 운동 끝나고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.
오케이.
Let's go.
잘 먹겠습니다.
그럼 양배추 안 먹은 거 티나잖아. 이런 거 찍지 말라고.
이거 찍으려고 한 거예요.
그래?
아유, 편집. 아.
그거 먹다 뱉은 거야, 근데.
여기 맥은 캐나다 거.
근데 캐나다 거야?
오.
몰랐어.
리오 캐나다 CBC 경기장. 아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삭제해버린다 영상.
오케이, 인트로. 근데 우리 차 어딘지 기억하니?
네?
89번. 그러니까 막 아까는 그렇게 나한테 뭐라 하더만.
저 자주 와서 그냥 잘 찾아요.
아유 진짜. 어? 어? 동생이 뭐 해준다 해도 그 막 일단 욕부터 하고 보는 이 사람들. 아유 진짜. 코스트코.
차 되게 많다. 어우, 바퀴가 진짜 없네.
필요 없네.
프로틴바 사야 될걸?
프로틴바요? 성훈이 프로틴바?
프로틴바. 예.
맛있게 생겼다.
우와. 희한한 게 많네. 케토바?
좀 달아 이거. 지방이 좀 있어 근데.
아,
퀘스트바도 있고 빌더스도 있는데 가성비랑 간 거 같아.
빌더.
이렇게 세 종류로 나눠져 있는데 모양새가 아니야.
퓨어 프로틴. 민철이 형이 추천해준 제품.
코스트코만 항상 사는 거. 간식 대용?
이게 제일 맛있어.
맛 순서로 하면 요거 이렇게 1, 2, 3.
예.
나 이거 맨 마지막에 먹어. 이게 항상 싸요.
버터는 맛이 없어 별로.
이것도 나 빼던데 별로야. 근데 빌더스는 나는 소화가 좀 안 되더라. 아, 그래요?
야, 아저씨 막 전완근 좋네?
어. 그리고 이쪽은 타요. 요거 한번 찍어줘. 스리라차 아몬드.
방금 찍었어요. 우와, 스리라차 아몬드.
진짜 많이 먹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는 주로 이제 막 견과류나 이런 거 많고.
허니머스타드 프레첼도 맛있겠다.
어머머머머.
다이어트 기간이 아니니까 가끔 간식으로. 당이 좀 있긴 한데 나는 그냥 우유 없이 먹어. 우유 없이 그냥 이렇게 과자처럼. 말린 과일 좋아해가지고 당이 좀 많지.
아, 밀가루?
밀가루, 설탕, 흑설탕.
오, 설탕 이렇게 되는구나.
맛있겠다. 시즈닝인데 트러플 파마산 그리고 black garlic.
오, 맛있겠다.
오, 맛있겠는데?
야, 영어 발음 치네.
싼데? 10불밖에 안 하는데?
오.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.
안 합니다. 근데 이게 그게 더 많잖아요, 그죠? 미네랄이.
미네랄도 많고 그리고 이게 염분 빼주는데 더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. 가격도 착하네. 9불밖에 안 하네.
엄청 싸요. 제가 이거 쓰거든요.
아, 내가 자주 먹는 거.
이거다.
형주가 먹는 오트밀. 난 오트밀을 별로 안 좋아해서.
요즘 bulking하느라 탄수화물 쑤셔 넣으려고 이걸 갈아 먹습니다. Rolled oats.
형주형 몸이 되고 싶다면.
<laughs> 아무도 안 먹겠네. 이게 rolled oats여서 그 혈당도 많이 올리지 않으면서 먹을 수 있고, 얘는 오메가3가 풍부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지방이 높으니까 저는 chia seed를 스무디에 넣어 먹습니다. 왜냐면 스무디가 좀 묽지 않고 이걸 넣어서 갈으면은 좀 걸쭉해지고 스무디 느낌도 더 많이 나고, 그리고 영양가가 이게 지방 위주인데 지방 때문인데 네, 오메가 때문에.
여기 영양 뭐 때문에 먹어? 오메가?
나도 샀지.
<laughs>
에이트.
이게 진짜 맛있어.
맞아, 이거 맛있어.
응.
맛있는데
아, 이게 진짜 맛없어 보이거든요.
이게 게 지방, 왜냐면 이게 튀긴 게 아니니까
맛없어. 네.
맞아. Oven baked.
지방도 괜찮고 설탕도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고, 그리고
설탕도 되게 적다.
아, 5g.
탄수화물도 나쁘지 않고.
응.
이거 bulking하기 개 좋은데?
대신 이거의 단점. 한 번 먹으면 못 멈춤.
멈출 수가 없어.
이거 COVID 때.
진짜 계속
형 지금 뭐 훔쳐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
건들지 마.
<laughs>
계란 같은 경우는 필수지, 운동하면은.
진짜.
장점은 뭐냐면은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
이게 계란 하나에 단백질이 몇 그램이에요?
6g, 노른자에 3g, 흰자에 3g.
어.
그리고 이제 계란 흰자가 지금 더 떨어져서 못 사는데 흰자 같은 것도 사면 좋지. 계란이 되게 좋은 게 영양 이런 걸 떠나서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단백질 먹고.
맞아.
요즘에 너무 비싸니까 고기 사기가. 그래서 한 두세 끼 정도는 계란으로 거뜬히 먹을 수 있으니까
그리고 다양하게 하는 것도 섭취하기 좋고 단백질.
무조건 계란 추천.
그러면 훔쳐가는 거 아니에요.
이런 거 한국에 별로 없어요.
아, 그래?
말하는 0%가 뭐죠?
지방 무지방에다가 이제 탄수화물 6g,
네.
네. 유당.
유당이라 그러나? 유당 때문에 있는 그 유당
네. 아무튼 한국에서 이렇게 지방 없는 거 찾기가 좀 어려워요.
찾기 힘든.
그리고 이 양으로 봤을 때 175g이 17g이니까 10분의 1이 단백질이라고 보면 되고.
그리고 진짜 좋은 거지.
와.
그래서 이제 그람수 대비했을 때 단백질 좋고 먹기 편하고 블루베리랑 갈아 먹는 편이고 나는 섞어 먹거나 항상 볼 때 유통기한 잘 확인하고.
네.
근데 그릭 요거트 생각보다 유통기한이 긴 편이라서 충분히 먹으면.
네.
그리고 또 가성비가 좋아. 특히 코스트코에 사면 그
네.
맞아.
3개에 얼마 안 하니까 가성비 되게 좋고.
네.
Roasted whole chicken.
Whole chicken인데
와, 방금 들었어요? Roasted whole chicken.
<laughs> 가격이 너무 착해.
와.
799.
우와.
근데 whole chicken.
근데 이제 봉투로 바뀌었네. 전에 플라스틱 케이스였는데.
100g에 21g.
나 봉투로 사 먹어봤거든? 되게 맛있어.
이게 1kg인데 한 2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수준이에요.
그럼 이거 한 끼에 하나씩 먹는 거예요?
한 끼에 하나 먹는데 일단 지금은 다이어트 시즌이 아니니까 어느 정도 지방이 좀 껴있는 고기를 가끔 먹는데 하루에 한 끼 정도 소고기로 먹으면은 좀 괜찮더라고 나는.
어.
다이어트 대회에 들어간다 그러면 잘 안 먹긴 해 소고기는. 진짜 lean한 거 아니면은.
네, 이것은 와규입니다. 와규 소고기
tenderloin이 더 지방이 없긴 하겠다.
1kg에 50불. 이게 1kg인가 보다. 1kg인데 이게 50불이니까 되게 저렴한 거지.
음.
근데 이게 영양 성분이 안 써있네.
그러게.
지방이 좀 많을 거야, 와규니까.
이런 건 사면 안 되지.
그치.
는 이제 lean 말고 extra lean 해가지고 지방 최대한 덜한 걸 먹는데 지방이 좀 많아서 이건 안 먹는 편이긴 하지.
네.
전 절대 안 먹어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 몸이 되고 싶다면 <laughs> 이거를 드시도록 하시지만.
손절.
중요한 거 나는 안 먹어. <laughs>
들었죠?
네, 그렇답니다.
나는 터키 특유의 잡내가 싫어서 안 먹는 거고, 솔직히 가성비로 따지면 되게 좋은 거지.
저는 이거 떡갈비에 먹어요.
응.
간장이랑 스테비아랑.
일단은 성분 자체가 지방 not bad, 단백질 풍부하고 거의 100g에 19g이면 닭가슴살 똑같은 기준이니까
그
그렇죠.
거기서 그냥 조금 지방 함량이 조금 높은 거고.
지방이 5g인데 아까
그렇지만 닭가슴살이 필수. 이게 2kg가 넘으니까 많이 오래 먹지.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사서 먹으면은 얘가 금방 안 없어지니까 가서 돈도 더 줄이고.
그렇네.
닭 벅지도 뼈 없는 거예요.
왜냐면 얘가 지금 여기는 이제 야채 코너. 살 야채가 없으니까 야채 가격이 한국에 비하면 300 된다고.
어.
아니, 한국에 과일이 비싸잖아. 근데 한국에 장을 볼 일이 없으니까. 여기 상추 같은 건데 여기서 엄청 싸. 딴 데 가면 3개에 막 12불이래. 여기 코스트코에 사는데 여기 보면은
어. 그러면 형은 bulking할 때랑 다이어트 할 때 어떤 게 차이가 있을까요?
bulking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칼로리 더 많이 먹는데 이제 탄수화물하고 지방 함량은 많이 안 늘리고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은 그냥 똑같이 먹어. 오히려 덜 먹어. bulking할 때는 탄수화물 더 많이 먹고 단백질 조금 줄이고.
아, 덜 먹어요?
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나 안 할 때나 끼니 수는 똑같이 가져가지.
음.
뭐 5끼 이런 식으로.
어.
근데 이제 차이점은 거기 안에서 이제 탄수화물하고 단백질 어떻게 컨트롤하냐. 지방도 컨트롤하고. 너무 지쳤어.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아.
형 블루베리 자주 먹어요?
블루베리는 매일 먹습니다. 아침마다 스무디에 넣어 먹는데 한 100g 정도만 해서 또 한국에 비하면 엄청 저렴해서 2kg에 15불밖에 안 해.
어. 아, 촬영도 하고 카트도 내가 끌고.
아니, 내가 끌게, 내가 끌게.
아휴,
내가 끌게, 내가 끌게. 내가 끌게, 꺼져.
치여요.
꺼져.
아, 그냥 그런가 보다 하죠요. <laughs>
<laughs>
원래 안 좋아해, 야채를. 근데 이거는 먹기 편해가지고 야채도 먹어야 되니까.
와, 진짜 크다.
진짜 커.
2kg.
2kg가 들어있는데 가격 착하고 보관하기 편하고 먹기 편하고.
메로나가 밴쿠버 코스트코에 있습니다.
종류별로.
올때메로나.
12장 먹으면 한 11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안 먹지.
안 먹지.
나는 먹지. 새우는 그러면 다이어트 할 때도 먹어도 되나요?
새우 먹어도 되지.
지방이 없어. 하고 나서 엎어지면.